아빠가 치과를 갔답니다.
음.
우와야 치과 같이 가죠.
음.
했어요. 엄마 이거 찌면 안 돼? 찌면 우와 이놈의 이놈 미역해.
어, 어, 알았어.
알겠지? 찌면 안 돼? 어집에도 따도 먹어봤죠.
아, 짜장면 먹어봤어?
어.
어, 짜장면 무슨 색깔이었어?
주황색깔.
어? 짜장면이?
응.
주황 색깔이야?
비안다우트.
티라노사우루스. 이거는?
치킨
<gasps> 트리케라톱스.
비아쿠다우트.
어, 어떻게 알아? 브라키오사우루스. 맞아. 이건 뭐야? 로아야, 빵 너무 맛있지?
바바.
빠방 봤지, 우리 밖에서? 맞아. 우리 빠방 보고 또 뭐 봤지? 맞아! 에 소방차처럼 생긴 빠방도 탔지. 소방차 타고 엥! 아, 로아야, 우리 오늘 누구 만났지?
에비.
할비 만났어?
바바.
빠방 타고 왔어? <gasps> 빵 했어?
히.
오늘 로아 누가 사준 옷 입고 갔지?
뭐.
<gasps> 맞아, 고모가 사준 옷 입고 갔지. 카페 가서 엄마랑 아빠랑 뭐 마셨지?
에비.
커피.
아삐.
커피. 어떻게 했어, 어제? 맞아. 이모 할머니가 알려줬어? 아싸. 잘한다.
아직도 해?
뭐라고요? 어?
응.
뭐라고?
아저씨, 다시 또 해?
지금 어린이집 사진 볼까?
응.
소희가 로아야, 로아야. 아, 예뻐했어, 소희가.
엄마, 아빠, 따도 해?
엄마, 아빠 바다 또 보자고?
또다.
음.
바닷가네, 여기가. 짹짹도 날아가네. 추워. 추워, 얼른 들어가야겠다.
나 물 봐. 여기 물.
오, 그거 뭐라고?
떼이.
체리 어디서 먹었지?
이모, 아버님.
맞아! 이모 할머니 집에서 먹었지.
나.
이모 할머니 집에서 우리 무슨 노래 불렀지?
아빠궁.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노란색이야. 삐약삐약 병아리랑 똑같네. 뭐야? 병아리 어딨어? 똑같은지 우리 볼까? 병아리 어때? 아, 똑같아. 오, 오, 똑같아. 청진기로도 진찰해줘. 귀도 봐줄 거야? 귀 봐주자. 옳지? 귀 봐줘. 귀, 오. 체온 재야지. 체온 어디다 재? 오, 귀에다 재줘야지. 에디, 체온 좀 재줘. 에디, 체온이 몇 도니? 괜찮네요. 비타민 먹어. 얼른 먹고 나아라. 친구들아, 얼른 먹고 나아라. 아, 배에다가 주사 콕 놨어? <laughs> 주사 콕. 배탈이 났어요. <laughs> 맞아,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해주셨지? 누구야? 기린이네? 기린은 어떻게 생겼지? 길어! 목이 길어! 그치?
마마, 마마.
뭐뭐 몰라, 엄마는. 엄마는 뭐뭐 몰라요.
아빠.
이거?
응. 엄마.
왜?
엄마.
응?
아빠.
이거?
응.
뭐라고?
야비야, 노예. 마비야, 노예, 노예. 마비야.
나비야 노래 또 해? 나비야 노래 틀어줘?
도와줘.
뭘로?
엄마 분. 마비야, 노예, 도와줘. 나.
응?
보비미 따주세요.
동치미 더 주세요.
<laughs>
태양도.
계란? 무슨 계란?
따야따까.
<laughs>
따야따따 먹을 거야.
계란 깎아도 먹을 거야? 여기 있어요.
주세요.
그거 말하는 거야?
아빠, 이거 주세요.
<laughs>
이거 읽어주세요. 이거 읽고 코코넛 하는 거야?
응? 왜 탔어? 나는 어디고 왜 탔어?
노란색 옷 입고 카페 가자고?
뭐 옆에 물 옆에 보여줘.
여기 물어봐.
머리 어깨 무릎 발 듣고 싶어?
우와,
로아폰에 없어.
우와, 폰에 있어. 우와, 폰에 있어.
로아폰 꺼졌어.
뭐 못해. 또 가줘. 가줘. 가줘.
또 할 수 있어.
엄마 빠빠.
엄마 빠빠이.
안아주고.
응, 안아주고.
네네. 네네 파마이.
네네. 음.
네네 파.
네네야, 네네 방이야?
야.
아.
띠.
끝. 포비책도 읽어주세요.
포비대.
음.
포비. 나도 따뜻다.
너도 할 수 있어?
응. 이걸로 다섯 개.
응?
노달랑.
아, 눈사람 찾아볼게 한 거야? <laughs> 맞아. 눈사람 나오지.
응.
해리가 뭐라 그랬지, 로아야?
루이시.
물론이지. <laughs> 나도 패티처럼 날쌔질 수 있을까? 물론이지. 로아도 해봐.
루이시.
<laughs> 어휴, 안 되겠어.
배지가.
응?
바지지지.
오, 오, 패티가 접시를 슉슉슉슉슉슉 받았어요.
친구가 안 났어요. 보여가 안 나왔어요. 안 나와. 나.
뽀로로가 안 나와?
배지가 뭐 떨어지는 토끼 꺼내다가 떨어지는 토끼 받아놨어요.
오, 맞아. 슉슉슉슉. 패티가 재빨리 떨어지는 접시를 받아냈죠.
내가 갔다 올게.
내가 갔다 올게.
보비가 토끼 꺼내다가 이렇게 됐어요.
오!
떨어졌어요.
<laughs> 오.
와, 패티 대단하다. 최고!
<laughs> 최고!
목요일에 연습 타면 빨릴 거야.
연습하면 빨라질 거야. 물론이지.
우유 얼굴도 꿈을 버릴 수 없어. 이렇게 됐지요.
<laughs>
귀여우니까 지나가.
꿈틀꿈틀 지나가?
와, 엄마가 이거 줄게.
그래.
힘주기는
어,
안 될 거야.
안 놀 거야 했지.
우유.
응, 친구가 울어.
맛있어.
맛있어, 혼자 먹을 거야 그랬지.
안 놓아준대.
친구들이 안 놀아준대, 심뚱이랑.
이빨.
이빨이 뾰족해.
사과했어요.
사과했어. 뭐라고 사과했지?
미안해.
오, 미안해. 이제 심술 안 부릴게 그랬지.
진짜. 준비할게.
어,
엄마.
먹자 그랬지. 판돌이가 뭐라 그랬지?
싫어. 나 혼자 먹을 거야. 하고 마마 안 먹고 대나무만 먹었어요.
그렇지.
한두 이 녀석 마마도 안 먹고 대나무만 혼자 먹으면 안 된 거야. 그렇게 두 달 꼭 먹고 약딱 던짐인데 갔어요. 가게 개인기다가 고마 아빠 기다렸다 아니고.
어. <laughs> 아빠 씩씩하게 기다렸어?
응.
아빠가 어디 갔는데?
아빠가 치과.
치과 갔어. 아빠가 치과에서 진찰받는 동안 로아가 뭐 하고 있었다고?
그림 그리고 있다고.
그림 그리고 있었어. 정말 의젓하다, 우리 로아.
엄마도 치과 가고 싶.
아니, 엄마는 치과 가고 싶지 않은데.
치과 놓여요.
아, 치과 놀이 하고 싶어?
넣어줘.
그래, 열어줄게. 우리 이빨 친구 치료해줄까요?
응.
오, 지지 빨리 긁어내줘, 이렇게. 착착착착 긁어내. 그렇지!
아빠
응?
이빨이 아팠대요.
아빠 이빨 아팠어요?
응.
응.
아빠가 거위가 생겼대요.
응. 어,
그래서 울었대요.
울었어요? 응. 아빠 본래 왜 생겼어요?
아빠가 이거 아팠대요.
어.
아빠가 치과를 갔답니다.
응. 오.
우와야 치과 같이 가죠.
응.
했어요. 아빠 이빨.
응.
이 상처 받았어요.
어.
아빠는 이제 치과 다 했답니다. 끝.
끝.
우한 새끼구바 먼저 기다렸답니다.
응. 응.
아빠는 치과 다 했답니다.
응. 아, 끝.
끝. 이제 엄마가 해줘.
어. 로아야, 근데 아빠가 청소를 받은 게 아니고 아빠가 치료를 받았어.
싫어.
응, 잉 하고 청소를 받은 게 아니고 잉 치료를 받았지. 어, <laughs> 잠깐만. 콧물. 콧물 뭐야, 로아야?
이거 봐요.
우와, 풍선 진짜 멋있다.
천천히, 로아야. 조금씩 줘봐.
천천히.
엄마가 두드려줘야지.
엄마야.
맛있게 먹어. 로아야, 할머니네 재밌었어?
응.
<laughs> 강릉 할머니네 또 가고 싶어?
응. 이제 우아가 줄게요.
아,
우아가 할머니 저협을 배도 건드렸다가 진이 아줌마가 화가 났어요.
응, 어, 어, 어. <gasps> 신이 아줌마가 화가 났었지.
우아는 할머니 말 안 듣고 물고기 맘마주려고 했다가 지니 이모를 건드렸어요.
응, 응, 응.
지니 이모가 깜짝 놀랐어요.
진이 이모가 뭐라 그랬어?
네, 도와줄까요?
응.
엄마가 뭐?
엄마가 지니 이모야 해줘.
지니 모약이? 로아가 강릉 할머니 집에서 지니 아줌마를 건드렸어요. 물고기 맘마를 주다가 그만! 지니 이모를 툭 건드리고 말았어요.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왜 저를 건드렸죠?
왜가 속상해서 여행 다니는 거야.
빠빵 타고? 아, <laughs> 우리가 속상해서 여행 다녀?
노란색 버스
노란색 버스 타고 여행 다니는 거야? 소풍 가는 거야? 무슨 소풍 가는 거야?
밤 조금.
밤 소풍 가서 알밤 주울 거야? 그렇구나.
나 딱지 들을 거야.
우와, 재미있는 소풍 이야기 할까, 그러면?
응.
로아가 어린이집에서 소풍을 갔어요.
캠핑 이야기 해주세요.
캠핑 이야기.
응.
로아랑 엄마랑 아빠랑 캠핑을 갔어요. 초록색 텐트를 치고 텐트 안에 쏙 들어가서 놀았는데 로아가 잉잉잉 울었어요. 로아는 선글라스를 쓰고 밥을 먹겠다고 고집을 부렸어요. 로아 왜 그래? 왜? 안경? 안경 왜? 안경 쓰고 먹을 거야?
자, 눈 감아. 쓰고 먹어보자. <laughs>
로아가 어린이집 사진 보는 거를 많이 좋아해서 10년 전에 쓰던 공기계를 선물로 줬어요. 인터넷도 안 되고 아무 기능도 없고 그냥 사진만 볼 수 있는 폰이에요. <laughs> 그건 뭐야, 로아야?
아빠가 소리 틀어줄까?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 받아 이제.
엄마 받아.
<clears throat> 로아가 스스로 틀어서 봐.
음. 이렇게 해. 엄마 봐줄까?
고양이도 거기 있으니까 스스로 봐 이제.
빠빠.
<laughs> 로아 폰에 무슨 영상 있어? 우리 어디 갔던 영상이 있지 여기? 무슨 영상 볼 거야?
탱크 고양이.
아, 생일 축하 영상 볼 거야? 동물원 영상 어딨어?
응.
그거야? 그 다음에 친구들이랑 키즈 카페 갔던 건 어딨지? <laughs> 이날 재밌었지?